주께 가오니 날 새롭게 하시고 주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모두 벗어지리라. 주의 사랑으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곁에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듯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새로운 한 주, 희망찬 하루를 말씀과 함께 힘있게 시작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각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자리에서 나에게 허락하신 일을 감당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회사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가장 되시는 가정에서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또는 자녀로서 맡은 일을 하게 됩니다. 또는 하나님께서 시작하게 하신 사업을 오늘도 힘있게 최선을 다해 이끌어 나갈 것이고, 취업의 문, 학업의 문을 하나님께서 활짝 열어주시길 원하는 마음으로 그 도전하는 자리에서 하루를 보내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께서 있게 하신 자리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보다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합니다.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니까 하는 그 일로 그렇게 일을 여기게 된다면, 내 자신을 드러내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 위해서 그것만을 위해서 일을 하게 된다면, 또는 오로지 부를 쌓기 위해 그 목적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라면, 만약 이렇게 생각하고 그 일을 해왔다면, 오늘 우리는 시편 101편 이 다윗의 시에 귀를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101편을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다윗 왕의 거울이라고 표현을 했고, 왕의 시편, 지도자의 거울 등으로 이름을 붙인 학자들도 있습니다. 즉 다윗은 왕으로서 어떻게 나라를 다스려야 할지를 고백한 시, 왕으로서 고백한 시가 바로 시편 101편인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으로서 이 왕이라는 자리, 그 자리를 내가 왕이다, 내가 왕이 되었다, 이것 자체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왕이라는 자리를 어떻게 감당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어떻게 다스릴지 이 시를 통해 다윗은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아멘. 다윗은 가장 먼저 인자를 노래하고 정의를 노래하겠다고 말합니다. 인자는 헤세드라고 하죠. 사랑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말합니다. 정의는 미쉬파트라고 하는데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을 뜻합니다. 인자와 정의, 곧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의 성품, 즉 하나님의 존재 자체만을 노래하며 하나님만을 찬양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런 다윗의 고백을 보며 가정에서, 일터에서 매일 내가 해야 하는 그 일을 하면서 가장 많이 했던 말이 무엇인지 먼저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 일을 시작할 때, 그 일을 진행하면서, 그리고 하루의 일을 마무리할 때까지 우리의 입술에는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했었나요? 다윗은 자신의 입술에서부터 마음에서 솟아나오는 인자와 정의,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께 노래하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와 정의를 단순히 입술로만, 그 말로만 노래하고 찬양하지는 않았습니다. 2절을 보시면 내가 완전한 주의 길을 주목하겠다. 즉 그의 시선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주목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고, 또 3절, 4절을 보면 배교자들의 행위를 미워하고 그것을 붙들지 않겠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나도록 할 것이라고 다윗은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그리고 5절을 보시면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6절에서는 이와 같이 고백하는데요. 우리 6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아멘. 사람의 죄악된 본성은 권력이나 부를 가진 자에게 아첨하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죠. 왕에게 잘 보여서 왕이 듣기 좋은 말, 그의 눈과 마음을 가리는 그런 말과 행동을 하면서 결국에는 자신의 뜻을 이루고자, 내 몫을 챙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항상 그 왕, 그 권력자의 주변에 있었습니다. 왕의 자리에 앉으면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분명 생길 것입니다. 왕의 자리 그 옆에 있으면 왕으로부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 싶은 마음이 분명히 생길 것입니다. 그 자리를 이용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이 원하는 것만을 얻어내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이 아니라 그저 내가 누리고 싶은 행복을 차지하여서 결국에는 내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 죄성이 인간에게, 죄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런 마음을 철저히 경계하면서 자신의 눈을 충성된 자를 찾는 데에 두고 그 충성된 자를 가까이 두며 하나님 앞에 완전한 길을 행하는 자를 쓰겠다고 고백합니다.
지금 왕의 자리가, 지금 자신이 있는 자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리임을 다윗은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이죠. 다윗은 이미 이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에게 생긴 것이 아닙니다. 왕의 자리에 있기 전부터 그는 그가 있는 그 자리, 그에게 맡겨진 그 일을 늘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노래하며 감당해 왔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며 무엇을 명하시는지 어쩌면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많이 쓰고 또 듣고 묵상하면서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모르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알고 있는 것을 제대로 하지 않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다윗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대로 행하는 그 근본적인 목적을 바로 자신의 삶에 두었습니다. 우리 함께 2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아멘. 주께서 어느 때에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즉, 주께서 언제 나에게 오시겠습니까? 다윗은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왕의 자리를 자신의 뜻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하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자리를, 왕으로서의 그 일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의 삶에는 언제나 이와 같이 하나님이 주인 되시길 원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백이 다윗의 고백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지금 있게 하신 자리, 지금 나에게 나의 두 손에 맡겨주신 일, 다른 사람과 비교할 이유가 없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가치로 우리 일의 가치를 평가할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있게 하신 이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왕 중의 왕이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임명하신 자리에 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할 수도 부끄러워할 이유도 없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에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원했습니다.
그가 해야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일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길 간절히 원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와 같이 살아가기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성전 삼으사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다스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있게 하신 자리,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맡겨주신 일, 오늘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의 시선, 우리의 마음, 우리의 행하는 모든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고 우리를 구원하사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고 장차 완성하실 일인 줄 믿습니다. 내가 어떤 자리에서 어떤 일을 하느냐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와 우리가 해야 할 일을 계속해서 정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자리에서 오늘 내가 그 일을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단단히 붙잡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새롭게 바라보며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 일터, 발로 밟는 모든 곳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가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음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있게 하신 곳에서 하나님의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행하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과 늘 동행하게 하시고 모든 순간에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가정과 일터 그리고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일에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